봄만 되면 정형외과에 내원하는 환자들로 북적인다는 한 병원. 오늘 우리에게 몸 나이를 지키기 위한 10,000가지 건강 백서를 전해줄 명의는 누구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 관동대학교 정형외과 최동식 교수입니다.
찬바람은 가고 꽃이 피어나는 계절 봄. 요즘 같은 봄철에는 산책이나 나들이가 급격하게 증가하는 시기죠. 그런데 따뜻한 봄 기운 뒤에 숨은 그늘이 있는데요. 바로 낙상이나 골절 환자가 급증한다는 사실. 도대체 왜 봄만 되면 이런 환자들이 늘어나는 걸까요?
낙상과 계절적 요인을 연구한 논문들을 이제 분석해 보면은 봄이 되면은 일단 겨울 내에 추워서 운동을 많이 안 해서 근력이 많이 약화되어 있고, 봄이 되기 시작하면은 이제 날씨가 풀리니까 슬슬 활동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 거기에 더해서 봄 특성상 몸이 좀 나른해지고 집중력이 떨어지는 그런 이유로 낙상의 위험도가 높아진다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 65세 이상 발생하는 낙상 사고 횟수를 살펴보면 봄이 시작되는 3월에서 5월 사이에 낙상과 골절 사고가 집중적으로 발생했는데요. 특히 몸이 약한 고령자에게 많이 발생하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